여기 위치 생각하시고 피치 포지션 시작.
이.
아니에요. 너무 소리 안 커도 돼요. 시작.
이.
그 다리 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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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끈적끈적하게.
이.
까진 잘했는데 이 또 이렇게 잘. 줄다리기 이렇게 줄을 짝짝짝짝. 점점 앞에 있는 거 가져오세요. 그냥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봐봐요. 아니 아니야. 다리를 이렇게 벌리면 무게중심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럼 뭐야? 네, 아가 아니라 쭉 가져야 돼. 아, 그건 뒤로 갔어. 조금 더 여기 앞으로 여기 쪽으로. 소리가 너무 뒤로 갔어요. 앞인데 뭐냐면 여기서 나야 돼요. 지금 이게 아니라 목을 조이라는 것이 아니라 구멍이 저 멀리 구멍이 이만한 구멍이 아니라 요만한 구멍으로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호흡을 좀 이렇게 뒤로 앞으로 보내. 다시 가볼게요. 자, 이 하면서 고기를 잡아보세요. 이렇게 딱딱딱딱딱.
이.
시작.
이.
이 안에만 있잖아요. 이 건강. 시작.
이.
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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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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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저기 저 위치 상정 했어요. 위치 선정 시작.
예.
아니야, 호흡을 이 다 했잖아요.
이.
호흡 다 빼고 새로 숨 쉬어야 돼요.
예.
할 때 호흡하면서 벌써 이렇게 와셨잖아요.
예.
내가 어디까지 가야 돼. 그래서 제가 집어주는 거잖아요. 위치를. 시작.
이.
아니야, 이 가지고 있지 마세요. 벌써 이 줘야 돼.
예.
밖으로 시작. 호흡
이.
던지세요. 더 앞으로 던지세요. 손님.